배돈 이대로 괜찮은가? 자, 이거를 이제 볼 타이밍이 지금이지 않나. 어쨌든 이번 주면 와우가 특별한 이벤트가 없는 이상 장독대가 들어갔습니다. 그 쐐기 대회라는 특별한 이벤트가 있었죠. 다음 주에 불소 네오 나오는데 이거 뭐 시원찮으면 다시 방황의 시기가 올 겁니다. 오늘 시원찮았고 방황의 시기가 이제 올 겁니다. <laughs> 자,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게임이라든지 추천할 만한 RPG, 댓글로 해야 하는 이유, 이 게임 특징 같은 거 조금 진지하게 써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레포데 시청자 모드 대전 좀 해주세요. 시청자분들 플레이 구경하고 싶어요. 대전 모드 인간 좀비 플레이 가능 멀티코어 최초 경쟁 시스템이 레포데 아닌가 싶습니다. 근데 장트러블 이 친구는 그냥 그거지 이제. 이건 몇만 시간 했잖아요. 그 고인물 입장에서 그냥 뉴비들 하고 싶은 거죠. 뉴비들 하는 거 보면서 대리만족하고 싶은 거죠. 몬헌 월드 아이스본 해주십시오. 조만간 내년 초에 와일즈 출시됩니다. 저 어제 와일즈 나왔죠. 와일즈 500가 나왔는데 근데 와일즈 오픈 날짜는 아니야? 2월이네. 2월 전이면 할만은 하네. 근데 아이스본이 확장팩이죠. 이게 그 엘든링 황금나무 그림자 같은 건가요? 몬헌 오리지널이 있고 몬헌 아이스본이 있고, 그러니까 몬헌 월드. 근데 이거 아이스본만 할 수가 있어요? 아무것도 모르는 뉴비가. 그러니까 결국은 이거 하고 이거 해야 되네. 근데 내가 이거 방송하는 사람 봤는데 영 방송이 잘 되진 않던데. 그래서 제가 이제 어젠가 어저께 말했잖아요. 와일즈 나오면 그냥 뭐 바로 와일즈 하는 게 약간 이 생각을 지금 하고 있어가지고 우선은 이거는 뭐 안 한다라는 건 아닌데 일단 보류.
형님이 말한
메이플 접은 지 오래되긴 했는데 메이플 진득하게 하는 배돈 형님 궁금하긴 합니다. 아니 근데 사실 저는 이거 근데 여러분 나쁘게 생각하지 마세요. 저는 이게 숨은 꿀통이라 생각합니다. 물론 이 생방은 힘들 수 있겠지만 유튜브나 이런 거는 내가 봤을 때 그 지금 꿀통이에요. 지금 청묘가 대표적으로 내가 봤을 때 꿀 빨고 있어요. 이 새끼가 물론 이 사람이 병신이 돼가고 있지만 보면 유튜브가 존나 지금 나보다 잘 돼요. 뭐 조회수만 봐도 지금 보세요. 7만, 6만, 5만, 5만, 3만, 7만 이런 거 보면은 아 씨발 유튜브는 메이플이 지금 꿀통이네? 이 생각이 이제 들죠. 근데 저는 여러분 또 이제 몬헌 걱정되는 게 뭔지 아세요? 이거는 봐봐, 몬헌 자 유튜브 가기 유튜브를 이제 소스를 생각을 한다? 그럼 계속 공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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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공용 이 외모만 바뀌지 사실상 공룡만 try 계속 하지 않나요? 이게 과연 이게 그러니까 플레이 투자 대비 과연 재밌는 소스들이 이게 컨텐츠가 한정적이지 않나.
공룡을 보는 게 아니고 공룡한테 처맞고 수레 타는 형님을 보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이제 나는 이제 이런 거죠, 여러분. 그 몬헌의 이 팬층이 얼마나 될지 모르겠지만 그 사람들이 보면은 아, 저 씨발 티라노사우루스 꼬리치기 진짜 족같았는데 하면서 이거 추억팔이가 됩니까? 그러니까 그 유명해? 그런 이 기믹들이 각각의 그 공룡마다의 그러니까 매력 있는 그런 패턴들이 많은가 이 말이죠. 그냥 대충 막 씨발 앞발 후리기 이런 거 약간 반복되는 노잼이 아니라 그러니까 각마다 약간 그 진짜 그런 게 있냐 이거지. 각 몬스터 패턴 꽤나 매력적인 것 많음.
형님의 배돈 정상화를 위한 마영전 재도전 가시죠. 직장인 최적화 게임입니다. 현재 유저 평균 고스펙 기준 하루 1시간에서 30분이면 할 거 다 합니다. 마영전 해야 하는 이유.
눈이 즐겁다.
타격감, 몬헌류, 꾸미기 등 이만한 게 없어서 계속 꾸준히 돌아오는 인원들이 있다. 내실 따위는 없다. 오로지 전투만 원하시는 분에게 적당하다. 주력 사용 본캐 70개의 전투를 금메달로 클리어해야 하는 아인 라허면 충분. 그리고 사람들 약겜 약겜 그러는데 약겜 맞긴 함. 근데 마영전보다 심한 약겜 훨씬 많다. 요즘 보면 그런 건 맞긴 해요. 뭐 라스트 오리진 이런 거 보면은 RPG 중에 높잖아. 많이 야한 편이긴 해. 시 오브 시브즈 이거는 뭐 좋은 게임이니까 넘어가고요. 드래곤즈 도그마 2. 아니 근데 이거 RPG 우리 약간 온라인 RPG를 내가 웬만하면 추천해달라고 쓰려고 했는데 다들 그냥 뭐 좋은 게임을 좀 추천해주네 혼자 하는.
저거에다가 야한 옷까지 사려면 돈 더 들겠네요.
하! 안녕하세요, 배돈입니다. 드디어 저도 해보게 되네요. 2018년도에 나왔던 명작 몬스터헌터 월드. 저는 그때 바람의 나라 하느라 못했는데요. 이번에 이제 몬스터헌터 와일즈가 이제 곧 나오죠. 그래서 그 전에 미리 몸풀기용으로 몬스터 헌터를 한번 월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엄마네
예. 근데 이게 지금 시청자들이 말이 많습니다. 이거 방송용 아니다. 그래서 만약에 해보다가 조졌다 싶으면은 예, 중간에 런치겠습니다. 일단은 예, 떡밥은 좀 깔아놓고 갈게요. 열심히는 할 건데 이 상황이 심각해지면 어쩔 수 없으니까요. 예. 남자 이거 커마가 왜 이렇게 많냐 종류가? 나 이렇게 많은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어? 아, 야, 이거 어때? 야, 이거 어때? 이걸로 간다. 이거 괜찮네.
형님 얼굴이 개숭숭하게 생겼잖아요.
Yes, 이걸로 가자. 초기 장비는 가디언으로 되어 있습니다. 강력한 몬스터와 맞서 싸울 수 있는 뛰어난 성능을 갖추고 있어 모든 헌터 여러분께 추천하는 장비입니다. 이거 쓰지마. 그럼 ladder. 그럼 나 ladder 할란다. 아니 가디언은 보면 여러분들 그 점핑템이래요. 그래서 저거 쓰면은 너무 쉬워진대 게임이. 제가 또 쉬운 거 싫어하거든요. 그래도 Yes. 두식이 됐어. 갑시다. 오, 고대수의 숲.
あれが調査拠点です。一緒に行きましょう。
조사 거점으로 이동하자. 얘네 바로 공격하는 애들 아니지?
조사 거점으로 이동하자. 조사 거점이 어딘데? 이까지 가야 된다고? 너무 먼데? 점프 없나 이거? 구르기, 구르기.
こっちにも。
아, 점프가 없구나. 아니 좀 약간 원래 초반에 바로 전투하는 게 국룰인데 국룰이 없어서 조금 답답하네요.
형님 무기 스트리머답게 돈에 룰렛 돌려서 무기 하시는 건 어떠십니까?
이제 하나보다 전투. 카멜레온 아니야 이거?
이겜 지정 귀한 비령 없나요?
변종 카멜레온인 거지. 와, 진짜 실제로 만나면
武器もないのに戦ってはいけません。隠れないと。こ ちらに。
숨어야 해요. 숨으래, 숨으래. 예.
急いで。茂みにしゃがめ ば身を隠せます。
에이, 숨기. 아, 숨었잖아. 아니 왜? 숨기. 에이. 아, 이런 식으로 그럼 얘네들이 모른다 나를.
静かに。
아, 헌터의 무기는 모두 14종류다. 한방의 대검, 재빠른 한손검, heavy bow검. 아, 여기서 이제 결정할 수 있구나. Iron Assault 이건 뭔데?
機動力を捨て威力を高めた遠距離武器です。
Chain Blitz,
身軽で多彩な弾が撃てる遠距離武器です。身軽で跳躍ができ、猟銃も操れる武器です。
Iron Blade. 오, Iron Blade 좀 멋있는데요? 조사단 시험 작순부.
剣でエネルギーをため、斧で解放する武器です。
Warlord인가? 이거 Warlord네. Iron Gunlance.
多彩な 砲撃を使い分けるガード武器 です。
아, 이게 Warlord인가? 아, 이게 Warlord네. 철도가 태도예요? 철도 아니면 지금 아니, 이거 할란다.
猟銃も操れる武器 です。
뉴비들이 입문하기엔 가장 무난하고
아니 이게 멋있잖아. Iron Blade 어때요? 이거 멋있다 아니야? Iron Blade 할란다.
다 써보고 하나라도.
나 결정했어. 아, 근데 잠깐만 좀
準備できた
형님과
짜친다.
ら 食事場に。
잠깐만, 잠깐만.
벌레라니.
단검? 아, 근데 여러분 공룡 잡는데 무슨 단검이야 솔직히.
그냥 워로드 하시는 건 어떠신?
일단 철도 하자. 일단 철도로 가자. 상자, 응급약, 식량, 스태미나 회복. 됐나? 가면 되나? 가자!
行くか。
가자!
行くか。
가자!
行くか。
아까 자그라스 지도로 봤을 때 여기 있잖아요.
生態マップでは現在の位置やガイド先、モンスターなどを確認することができます。
가면 올라가야 된다. 가자! 뛰어!
攻撃するときは武器 を構えろよ。
무기 꺼내기.
納刀時と抜刀時ではできることが変わる。何かを調べたりアイテムを使ったり するときは武器をし まうのが基本だ。
라이트에 무기 넣기. 라이트 버튼.
目的のジャグラスです。
자그라스다.
さあ、お前一人の力でやってみろ。 でないとこの 先生き残れない。
자, 숨어! 일단 숨어. 수그리기. 수그리기. 수그려!
담담한
加工屋で必要になるからな。
오케이. 가자. 가자. 자그라스. 야, 너무 많은데? 나 1대1 좋아하는데 나는. 탭 없나 이거 탭 잡기. 온다 온다 온다. 나 몰이 중 몰이 중. 탭 좀 풀어봐. 온다. 지금! 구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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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우, 야스! 오, 참. 라이트 버튼. 필사검무. 찌르고. 샤, 샤스.
뭔 다람쥐의 서울합니까?
샤스. 생각보다 일단 이 녀석들은 쉽다.
あるものは隙を見つけて小石を。
오, 오. 라이트 버튼. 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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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샵. 오, 오. 아, 쉽네. 별거 없네. 온라인 집회구역에서 다른 플레이어와 교류하거나 함께 갈 수 있습니다. 커뮤니케이션 기능을 확인을 실시합니다.
加 工屋に行ってみません。
집회구역에 갈 수 있다. 이러면 이제 사람들이 가는 건가? 야, 그럼 이거 한국인만 있나요? 아니면 이거 뭐 아시아 사람 다 있나? 아, 심일반. 야, 심일반 시청자잖아. 아, 뭐 안 하는 게임이 없냐 얘네들은. 그럼 내가 지금 말하는 거 이 사람들한테 안 들려요? 그럼 파티하려면 어떻게 한대요? 이 사람들은 대화하려면 들린다고요? 아, 여기서는 이 사람 내 마이크 들린다. 최춘봉, 니 이거 뭐야? 야, 이거 도대체 이거 채널 16개인데 왜 시청자들이 자꾸 여기 들어오죠? 친추도 안 돼 있는데? 갈란다. 야, 너네랑 안 해. 나 일단 혼자 하겠습니다. 예. 네.
生態マップからキャンプを選択することで。
야, 캐스토톤이 어디서 나오는지 왜 안 알려주죠? 와, 직접 찾아야 된다고? 낭만 좆대네.
あれがケストトンだ。
어, 캐스토톤? 찾았다. 살짝 이쪽으로 몰이를 한 다음에 이쪽으로 유인해, 유인해.
気をつけろよ。
오케이. 자, 팍, 팍, 팍. 필살검무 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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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 뒤에서 필살검무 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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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 피해주고. 팍, 팍, 팍. 아니, 뒤를 때리라고, 뒤를.
やるな。
오케이. 자, 와라, 와라. 피해주고. 자, 백, 살짝 백 포지션 잡아주면서. 자, 필살검무. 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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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뿜, 아! 자, 백 잡고, 백 잡고. 피해, 구르기, 쇽! 근데 이거 스킬 공격 이게 다야? 좀 너무 단순한데요? 칼이 무디해졌다고요? 이거 칼 내구도도 있어요? 왼쪽 위에 저거 내구도야? 아, 나 무기에 내구도 있는 게임 나 별로 안 좋아하는데.
앉아맞고 만나면 무한쓰레각인데.
아, 도스 자그라스. 오.
行くぞ。
わかりました。
잠깐만, 나 무기 예리함 좀 올리고.
新たな。
切れ味が落ちたようだな。
이거 잠깐만, 무기 어디 있어?
隙を見つけ て小 石を使うんだ。
무기, 아, 있다. 이거 숫돌 이거죠? 이거지?
仲間と協力して挑めよ。痕跡を見つけたらできるだけ集めろよ。特徴を覚えたシルベムシが
아하, 오케이. 헉, 찾았다.
モンスターにクローを当てればクラッチできるぞ。
빵! 빵! 온다. 피해주고. 피해주고. 오! 피하고. 아니, 피했잖아.
攻撃を回避。
필사검무. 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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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찹. 아, 어디 치는 거야? 아, 이거 방향 치는 도중에 방향 회전 안 돼요? 지금 필사검무. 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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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찹. 오케이, 제대로 박았다. 피해, 피해. 아따라. 나 무기 예리함 끝났음. 예리함 끝났음. 기다려봐. 쓱싹. 야, 이거는 좀 짜친다. 전투 도중에. 야, 바비큐 세트를 갑자기, 야, 야, 야!
疲労しているな。こっちが攻める番だ。
아, 잠깐만, 이거 잘못 눌렀는데? 야, 쟤 도망갔는데?
ずれたようですね。
아씨. 아, 이거 발자국 따라가면 되나요?
니은 캠핑 왔나요? 크크크크.
아니. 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무슨 방송 현재십니까?
体力が低くなっています。
X, B 아이템 창.
離 れて回復薬を使ってください。
회복약, 회복약. 회복약. 오른쪽 위에 command. 아! Y, Y, 찌르기.
クローの安易な使用は控えた方がいい。
힘이, 아! 아씨. 아니, 콤보 한다고. 아, 체력을 못 받네. 어? 잠깐만, 오, 잠깐만. 쉬고, 특수납도. 오. 야, 콤보 줄이네. 왜 이렇게 많아? 긴 베기. 긴 찌르기. 아, 이게 긴 찌르기. 와, 이거 뭐야? 아니, 콤보가 한 20개는 되는 것 같은데? 야, 근데 얘, 여기를 가려면, 잠깐만, 얘 일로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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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바로 공격, 바로 공격. 피하고.
モンスターの動きが止まった。
앉아발도 긴 베기.
今がチャンスだ。
긴 찌르기. 아씨. Y 특수배기 긴. 오케이, 이런 느낌. Y 특수배기 앉아발도 긴 베기. 아, 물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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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량. Y 특수배기 앉아발도. 아, 이거 뭐 님들 막기 없어요. 아씨. 이거 섬광, 섬광, 섬광. 자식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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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스캇.
よし。
긴 찌르기 절대 안 쓰네. 긴 찌르기가 뭔데요? 아, Y, right tab에 Y. 이거? 이거 좋나? 개사기다고요? 필살기다? 아, 이 태도를 치다 보면 스택이 쌓이는데 그 스택 때 이제 필살기를 쓰는 그런 개념이다. 아니, 지금 밑에 특수 납도와 연관된 파생 1번을 써보고 싶은데 안 돼요. 보세요. Y, chop, Y, right. 안 되잖아. 한번 뭔가 끊기잖아. 이 느낌이 아니잖아. 이게 콤보가 아니잖아. 긴 배기 여러 개, 여러 번 쓰는 건 이미 했어요. 이거 말하는 거잖아. 이거 찹. 이거 게이지 가득 차 있으면 아까 막 필살근무하고 쓰더만. 아, 긴 배기 막타 써볼게요. 자, 긴 배기, 긴 배기, 찹, 찹, 슝, 퍽. 이까지 아니야? 아, 이까지 있구나. 큰 회전 배기까지구나. 아, 그럼 얘는 항상 게이지 풀일 때만 써야 되네.
이제 1단계입니다.
아, 저 흰색 테두리가 1단계란 소리라고요? 그러면 이 가득 찼을 때 full combo skill을 성공시킬 때마다 단계가 올라가나? 아, 맞네. 2단계. 아, 그리고 또 이걸 쓰면 찹, 찹, 빡, 빡 하면 이제 3단계. 이게 지금 3단계라고. 이때 게이지를 가득 채워서 특정 스킬을 쓰면 데미지가 존나 세게 나간다. 맞나요? 여기서 긴 찌르기. 긴 찌르기가 뭔데? Y, Y의 right Y. 오케이. 오! 오! 그러면 자, 보통 이런 스킬이 있을걸요? 이제 여기서 빨간색으로 만들기 가장 효율적인 가성비 좋은 스킬이 분명히 있을 텐데 그게 간파배기다. 아하, 간파배기 딱! 안 바뀌는데요? 아, 카운터로 성공해야 된다. 아, 그러니까 얘는 그럼 패링 캐릭이네? 그러니까 이렇게 싸우다가 얘가 이제 몸이 뭔 짓거리를 한다? 간파 발동이 평타를 한번 치고 하는 건가? 평, 간파. 평 간파인가 뭐해? 맞지? 그냥 간파 바로 발동 안 되네.
파란색 그림자 같은 거에 공격이 들어와야 카운터 판정받음.
나 이제 가자. 나 연습 끝났어. 어? 도스 자그라스. 아, 도스는 아까 잡은 애잖아.
ああ。
낚시의 명인. 낚시 어떻게 하는데? 뭐야? 오! 저 몬스터는 위험해요. 지금 상대하지 말고 임무에 집중하죠.
프리가드 떴다.
야, 공룡들 왜 쟤 보고 지금 도망가는 거야? 도스 자그라스. 일로와 임마. 얘는 한번 잡았다는 애잖아.
오케이, 1stack 피하고. 어? 아, 1단계로 써붙다. 아, 이거 뭐 맞지도 않네. 아씨. 간파배기. 아, 다시. 간파배기. 아. 간파배기. 아, 야, 이게 쉽다고요? 이 간파배기 텀이 너무 짧은데? 간파배기. 됐다. 이건 안 된가? 방금 한 거 같은데? 근데 왜 성공했어? 아니, 성공했는데 왜 게이지가 안 차? 대회전이 이거 라이트 버튼인가? 대회전 배기가. 아우 씨. 게이지 없으면 간파배기 안 나가죠. 가득 채워야 나가잖아. 그냥 이거. 아, 그래? 이거로라도 채워주고 풀 게이지죠? 어, 죽었어? 아씨. 오야, 쟤 건드리면 조지잖아. 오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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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어차피 여기 못 들어오잖아. 덩치 커서. 와봐. 와봐, 병신아. <laughs> 어! 어! 야, 뭐야? 야, 야, 너 잠깐만, 이거, 이게, 잠깐, 야, 그만 캐, 그만 캐. 어! 물량, 물량, 물량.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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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잠시만! 아우! 역시, 발광탄, 발광탄. 이 자식이. 야, 얘 예리함 안 되면 얘한테는 피도 안 깎이나 본데? 예리함 이거 안 해놓으면? 발광, 발광, 발광! 자, 이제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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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왔다. 호로야크. 바로 시작할게요. 어우, 씨, 스트레스 받. 지금! 그렇지! 이거 맞아줘야 2stack 아니었나? 아씨. 쟤는 왜 와? 아, 진짜 왜 그래? 일단 기인배기 콤보로 2stack 쌓자. 이게 이 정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찹! 오케이, 2stack. 일단 이 자식으로 스택을 좀 쌓고. 야, 쟤 어디가? 걔 도망갔어? 쿠쿠루. 야, 쿠쿠루 어디 갔어? 쿠쿠루 절로 갔다. 쿠쿠루 쫓아, 쿠쿠루 쫓아. 얘 버려. 아, 진짜. 됐어. 이제 기인배기 이어서 3stack 쌓아야 돼. 무조건 쌓. 아, 진짜. 아, 나 이거 무기 나랑 안 맞다. 이거 진짜 안 맞다 이거. 해줘, 해줘. 3stack 해야 돼. 3stack. 3stack 됐다. 씨. 넌 뒤졌다. 넌 뒤졌다 이제. 가자. 투구 깨기 3단계.
雷の呼一の型。
투구 깨기!
霹靂一閃。
뿡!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투구 깨기! 아! 투구 깨기! 아!
난
아, 진짜 스트레스 받네. 얘 지금 쫄뚝쫄뚝거리네. 투구 깨기!
꼭 믿습니다.
뿜! 나 지금 존나 잘해 지금. 투구 깨기! 뿌! 아! 아, 이거 진짜 이거 나랑 안 맞다. 나 지금 이거 안 맞으니까 지금 현타 너무 많이 온다.
형님 두부 깨기.
미치겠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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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나 기절, 나 기절, 나 기절. 나 위험, 나 위험. 아, 야, 미치겠다.
아니 저런 닭대가리 하나 못 이겨서 실려온다고?
아,
상남자 배돈의 이름이 운다.
아니 근데 이건 일단 이거 무기 수리 너무 짜쳐. 무기가 칼날이 금방 갈리는 게 나는 개인적으로 이거보다 한 3배 게이지가 많아야 돼요. 이론상 이거 좀 이상해. 뭐 한 10대밖에 안 때렸는데 무기 고장나고 뭐 이건 좀 짜치지 않나. 온다.
형님 나이스라고 하시면 그 무익을 드립니다.
아, 실패.
검 이마 방패로 대가리로 존내.
아, 나 이 싸가지 없는 새끼 이거 진짜. 아, 나 이런 어이가 없네 이거. 아, 씨.
백님 쌍검은 딸깍하며.
그건 형님.
ルルヤックを資料調査拠 点に帰るぞ。
아, 좀 짜치게 잡았네. 아. Y 꾹 눌렀다가.
大剣は攻撃力の高い近接武器だ。
와, 이거는 뭐, 야, 역시. 야, 엘든링 그 대검 있잖아요. 그거 보고 답답하다 생각했는데 이거는 그냥 미친놈인데? 1단, 이게 1단. 자, 그 다음 2단, 3단. 아니, 이거 맞나? <laughs> 아니, 씨. 와.
형님 대검의 핵심은 비키태클입니다.
아, 이게 태클 하면 모으는 게 끊기잖아요. 그 다음 마지막에 3단으로 이렇게.
태클이 대검의 반자백이 비슷합니다. 연타기로 이어집니다.
아, 1단 캔슬, 2단 캔슬, 그 다음 3단이구나. 1단 캔슬, 2단 캔슬, 그 다음 3단. 아, 이걸로 조지는 거라고. 아,
攻撃をまともに食らわないようにするんだ。ガードするという選択肢も忘れるなよ。
기모고 패링! 기모고 패링! 기모고 패링! 기모고 1 지금! 두시! 와! 야, 나랑 안 맞는 것 같은데. <laughs> 오케이, 아! 오케이, 아! 오케이, 빵, 아! 오케이, 빵! 지금! 아, 이거 방향이 님들 이거 방향 전환 안 돼요? 기모으면서? 뭐 이런 게임이 다 있냐?
그냥 문어나.
1차지, 2차지. 아니 봐봐, 이런 상황에서 말이야. 아니 오토 멀리 있잖아. 못 때려? 태클, 태클, 뚱, 뿡, 뚱, 뿡, 태클, 태클. 넌 뒤졌다 이제. 뚱, 뿡. 이런 느낌. 태클, 태클. 넌 뒤졌다. 1 지금! 뿡! 뿡!
신이 집에 두 마리를 키우시고 산책 가자고 했을 때 딱 햇님 표정이랑 똑같습니다.
와, 와, 이거 재미는 있는데 이거. 아, 어려운 몹도 이건 괜찮나?
술에 다 참 모아배기만 바꿨다.
이거 님들, 아, 이거 근데 이거는 뭔가, 근데 이거 약간 컨트롤이 필요 없는 듯한?
양도 틀어줘요.